그 남양주 내에서 유일하게 에어 샤워실을 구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내년서부터는 장학사업에 동참해 주신다고 약속도 하셨어요.
사실 simple is best, 간단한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내더라고요. 저도 이제 뭐 안녕하세요. 치아나라 234 치과에서 수술이랑 임플란트 진료 담당하고 있는 대표원장 김경중입니다.
그 남양주 내에 좀 흔치가 않은 3층짜리 치과인데 이렇게 좀 치과를 크게 차리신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시작할 때는 치아나라 치과로 시작을 했습니다. 내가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치과를 지역사회에 만들고 싶은 생각에 그때 당시에는 7층 치과가 가장 컸고 현재도 7층, 8층 정도가 최고 규모인데 이 남양주 화도에 7층짜리 치과병원을 만드는 게 목표고 꿈이었습니다. 치아나라 234 치과인데 상징적으로 2층, 3층, 4층을 뜻하는 거고요. 이제 향후 7층짜리 국내에서 제일 큰 치과를 지역사회에 설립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그 남양주 내에서 유일하게 에어 샤워실을 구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 에어 샤워실을 구비하신 이유랑 에어 샤워실의 장점이 또 궁금해요.
네. 사실 임플란트가 지금 저변이 많이 확대돼서 이렇게 많이들 시술하고 있지만 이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상당히 엄격한 규제 하에 하는 아주 좀 예민하고 고단위 수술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의 어떤 좋은 결과를 위해서 최소한의 그 미세먼지나 세균들을 막기 위해서 제가 이제 착안해 놓은 게, 반도체 공장에서는 미세먼지랑 그 세균들을 많이 없애고 반도체 작업을 한다는 거에 착안을 해가지고 계획하고 준비 단계에서 4층에 수술실을 만들면서 아예 새로 제작을 해서 에어샤워실을 만들었고, 그 효과는 말씀드렸듯이 미세먼지나 세균들을 차단해서 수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주 자그마한 어떤 요인도 조금 배제하고자 에어 샤워실을 만들었습니다.
환자분들을 위해서 해주고 있는 그 병원만의 차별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비 오는 날에 우산을 두고 오신 환자분들을 위해서 우산까지 챙겨주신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 외에 또 환자를 위한 시스템들이 있을까요?
환자분들이 불편할 수 있는 냄새를 차단하거나 아니면 진료 도중에 많이 긴장하시는 분들 위해서 옆에 저희 직원들한테 교육을 해서 뭐 안심시켜 드리기 위해서 손을 잡아 드린다든지 아니면 안심 인형을 드린다든지 뭐 그런 것들도 간단하게 하고 있고요. 또 치과 방문하는데 가장 큰 턱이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이제 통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무통 마취기나 아니면 일반 마취를 할 때도 최대한 좀 천천히 해서 환자분들 불편함을 조금 덜해주고자 하는 것들도 하고 있고, 농아인협회랑 협약이 맺어져 있는데 뭐 제가 수화를 뭐 아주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과 간단하게 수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에 따라서 수화를 조금씩 배워서 한다는 이런, 어떻게 보면 그냥 쉽게 지나칠 수도 있는 세세한 것들 조금 신경 써드리고 있습니다.
환자만큼 직원도 생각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직원 복지가 있는지 좀 궁금해요.
대표적인 거는 환자분들한테는 조금 죄송한 이야기지만 저희는 야간 진료랑 공휴일 진료를 하고 있지 않고 있거든요. 환자분들한테는 선택의 기회를 조금 낮출 수 있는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이런 최상의 상태의 직원들이 환자분들한테 잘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일단 야간 진료랑 공휴일 진료를 하고 있진 않고요. 그 외에 소소하게 생일자 같은 경우는 금일봉을 주는데 사실 금일봉 주는 거는 제가 봤을 땐 형식적인 거고, 일단 생일 같은 날에는 가족들이나 친한 사람들이랑 같이 함께 하라는 뜻으로 1시간 조기 퇴근을 해드려서 저녁 식사 시간을 좀 할애를 해준다든지, 그 세미나실에 형식적으로 그 매점 형태로 해서 간식을 넣어드린다든지 이런 일진적인 것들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복지는 무엇보다도 그 직원들 마음을 따뜻하게 잘 알아주고 감싸주는 매니저님이 제가 그 직원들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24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있으실까요?
그래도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취약계층 의료 지원 사업 때 제가 치료해드렸던 10대 후반 여성분이신데요. 할머님이랑만 둘이서 오래 사셨고 치과에 방문 경험이 거의 없으셔서 앞니까지 거의 다 썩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회생활도 많이 위축돼 있고, 또 치과에 오실 때마다 되게 조용히 오셔가지고 치료만 받고 그리고 이제 가셨는데, 이제 치료를 전 치아를 다 제가 이제 보철물을 해드렸고, 저는 나름대로 이제 만족스럽게 하고 끝났는데, 끝날 때도 사실은 이제 많은 표현을 하고 가진 않으셨고 조용히 감사합니다만 하고 가셨는데, 어느 날 길 가다 동네 친구들이랑 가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봤는데, 저한테 감사 표시를 한 것보다 저렇게 밝고 같은 나이 또래랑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니까 사실 그때는 되게 많이 좀 뿌듯하고 기억이 제일 많이 남는 환자로 생각됩니다.
그 24년 동안 2만 개 이상의 임플란트를 식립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생긴 원장님만의 노하우가 따로 있을까요?
사실 이제 기간이 길다 보니까 이제 많이 임플란트를 심게 되고 많이 접하게 됐는데, 사실 simple is best, 간단한 게 가장 좋은 결과를 내더라고요. 저도 이제 뭐 10년 전, 15년 전엔 더 막 적극적으로 뼈 이식도 많이 하고 복잡한 수술도 많이 하고 뭐 해봤는데, 사실은 저희 인체 치아 임플란트는 자연 회복력이 가장 뛰어나서 지금은 제가 많이 하면 할수록 최소 절개, 그리고 최대한 환자분들의 자연 회복력을 기다리면서 진료하는 것을 조금 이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그 오해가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요즘 이제 빨리빨리 한꺼번에 많이 복잡해도 수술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겨냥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병원은 제가 이 자리에서만 한 지금 14년째 진료를 하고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갈 건데, 임플란트 심는 것보다 지속 관리가 더 중요하거든요. 치료 기간은 오래 걸려도 단단하게 진료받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빠르게 진료를 원하시는 환자분들한테 제가 최대한 잘 설명을 해드려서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환자분들 자연 회복력을 중요시 여겨서, 저는 이제 대부분의 수술을 한 80% 이상은 째거나 꼬매지 않고 하는 수술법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장기적으로도 가장 좋은 결과를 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랫동안 병원 운영을 할 수 있는 원장님만의 비결이 따로 있으실까요?
사실은 아직도 이제 어떻게 보면 치과는 진료도 있지만 경영적인 것도 있는데, 저는 이제 진료적인 거는 사실은 뭐 이제 올해도 하고 나름대로 손으로 하는 거를 즐겨하고 결과도 좋다 보니까 자신감이 있는데, 경영적인 건 사실 어려운 게 좀 많이 있거든요. 아직도 계속 배워나가는데, 배워나가면서 느낀 바가 내부적으로는 공감과 다양성의 인정인 것 같아요. 직원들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환자분들도 아주 요구치들이 다 다양한데, 이런 것들을 공감을 같이 하고 그 다양성을 인정하는 게 내부적인 어떤 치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인이라 생각하고, 외부적인 거는 제가 손 쓰거나 제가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는 덕분에 저희 병원이 그래도 화도 내, 남양주 내에서 큰 입지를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이따 이제 같이 함께할 저희 이의원 회장님도 대표적으로 외부적으로 저희한테 엄청나게 많은 응원과 도움을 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치아나라 234가 계속 이렇게 잘 유지되고 지금까지 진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말씀해주셨던 후원을 해주신 분 이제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여기 치아나라 234 치과는 여기 지역 주민들한테 동네 주치의 치과로 더 유명하더라고요. 그만큼 지역사회 발전에도 그 회장님께서 많이 공헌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지역사회 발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분을 모셨는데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 화도 인근에 있는 수덕면 지역에 노인회장을 하고 있다. 임기가 끝나서 지금은 장학사업을 하고 있는 촌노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치아나라 234 원장님과는 혹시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지역에서 화도에 나오니까 현수막이 붙어 있었어요. 그 현수막을 보고 내가 우리 그 노인들이 그 치아의 어려움을 겪고 있어가지고 강의를 부탁드렸죠. 그래서 우리 그 노인의 총회할 때 와서 강의도 해주시고 그때부터 이제 인연이 돼서 큰 도움을 우리 지역의 노인들이 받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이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좀 다양하게 활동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활동들을 주로 하셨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우리 그 노인회에서 강의도 여러 번 해주시고 지역에 그 어려운 노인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하면은 진료도 특별히 잘해주실 뿐더러 또 좀 진짜 어려운 분들한테는 그냥 무료로도 진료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항상 제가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또 지역에 그 제가 설 때나 추석 때 어려운 분들 돕기 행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가지고 그게 벌써 한 14년? 14년째 돼가잖아요. 14년째 꾸준히 해주시고 있어요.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죠. 지금까지 해오신 게 굉장히 매년 제가 필요로 하면은 어버이날 행사 때나 또 동절기에 난방비나 하여튼 내가 부탁을 드리면 120% 해주시는 편이죠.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장학사업도 하고 있는데 내년서부터는 장학사업에 동참해 주신다고 약속도 하셨어요. <laughs> 장학사업도 같이 할 계획을 잡고 있고, 여하튼 저는 그 치아나라 치과에 도움이 안 되지만 많은 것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긴 한데 정말로 물심양면으로 항상 치아나라 14년 동안 정말 든든하게 계속 응원해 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고 계시고, 반대로 제가 이 촬영 계기로 좀 더 열심히 지역사회에 봉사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계기도 되는 촬영인 것 같습니다.
투자라고 생각하고 하세요. <laughs>
예.
되게 사이가 좋아 보이시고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오랫동안 알고 지내신 것 같은데 치아나라에서 뭐 치료나 임플란트 수술 받아보신 적도 있으세요?
아마 5대 했을 거예요, 제가요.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가서 임플란트를 5대 했는데 지금 어느 이가 임플란트인지를 모르고 지내고 있어요. 하여튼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고맙우시게 가족분들까지도 지금 다 저한테 이제 흔쾌히 맡겨주셔가지고 어머님, 아드님, 손주분 다 저희가 지금 같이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회장님이 저희를 그만큼 이렇게 믿고 고맙게 생각해 주신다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치아나라 치과 홍보부장입니다. <laughs>
치아나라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으실까요?
오픈을 하고 이전을 할 때마다 직원들한테 교육을 하고 상기시켰던 게 치아나라는 성장이다, 이 단어를 되게 주입시키고 있거든요. 이건 제 그 인생 모토에서부터 시작된 건데, 제 인생 모토가 최고로 빛나는 나를 통해 내 주변 사람들의 건강과 성장을 도와주자 거든요. 그리고 저희 병원의 모토도 나의 성장, 고객의 감동, 지역사회 발전, 요 세 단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개개인의 성장이 있어야 그 이후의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또 실제적으로 치아나라도 7층 치과를 위해서 성장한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항상 저는 성장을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성장.
그러면 10년 후에 치아나라 234 치과는 어떤 모습일까요?
7층 치과를 하고 있는 치아나라 치과 병원이 되어 있겠죠. 목표가 각 층별로 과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이 근무하는 직원들한테도 지금 저랑 지금까지도 함께 해줘왔지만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함께 하자는 의미로 각 층을 맡아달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저 개원 초 때부터, 그러니까 개원한 날 다음 주에 근무한 직원이 아직까지 지금 13년, 14년째 같이 근무하는 직원도 있고, 많은 직원들이 장기 근속하는 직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직원들과 함께 7층 치과 병원을 하는 게 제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영상을 보게 되실 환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모든 질병은 예방이 최고이자 최선입니다. 너무 간단하지만 진료를 많이 하면 할수록 치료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예방이 가장 중요한데 치과 치료에 있어서 예방은 주기적인 검진과 그리고 엑스레이 촬영과 스케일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큰 케이스 치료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사실 그렇게 큰 케이스 치료를 받더라도 원인이 되는 습관이랄지 그런 패턴을 바꾸지 않으면 또다시 예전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인 정기 검진과 예방을 통해서 모두 모두 건강한 구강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